오늘 이 옷 활용법의 아이템은 하케쉬의 시그니처 라인 원피스인데요. 깔끔한 실루엣과 블랙 컬러에 반해서 주얼리 버튼으로 포인트를 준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이너를 활용해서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 백이나 슈즈, 주얼리 같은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다양한 무드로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 옷 활용법 진행을 맡은 우신사 에디터 황혜인입니다. <laughs> 저의 이 옷 활용법을 좋아해 주실지 근심과 걱정이 됩니다. 쉽지 않다. 배다영 에디터랑은 제가 스타일이 완전 달라서 누구나 쉽게 옷을 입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완전 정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화려한 편, 되게 수수한 편, 되게 과한 편, 아주 안 과한 편. 오늘 입은 옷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옷 스타일링은 좀 잘하거든요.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그럼 대망의 저의 첫 게스트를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젠틀몬스터에서 런칭한 누데이크라는 케이크 브랜드에서 비주얼 베이커로 소속이 되어 있는 짱따라고 합니다. 대중들이 보지 못했던 비주얼로 이제 음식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냥 비주얼 베이커라고 제가 만들어낸 이름이에요. <laughs> 베이킹을 한 지는 한 7년? 8년 정도 됐고요. 오븐 앞에 있었던 그 당시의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잘 나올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설레임들도 그렇고 뭔가 조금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그런 기대가 주는 약간 스스로에 대한 충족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평상시에 제가 입는 옷 스타일이나 이런 거는 톤이 조금 다운된 컬러들을 많이 즐기는 편이라서 패션에는 관심이 있긴 하죠. 여러 가지 스타일이라던가 여러 가지 패션을 봐야 저한테도 어느 정도 작업을 할 때 영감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케쉬 원피스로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스타일링은 all black보다는 안에 이너도 화이트 시스루로 다른 포인트를 줘봤고요. 팬츠는 레더 팬츠를 써서 과하지 않게 실버 귀걸이나 삼각형 모양의 백을 들어서 작은 디테일 포인트를 줘봤고요. 구두도 아이보리 계통 컬러를 써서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톤 다운된 컬러를 사용을 해서 안에 이너 같은 경우도 브라운이랑 같은 컬러를 매치를 해봤고, 코트 자체도 옆에서 보면 이렇게 사선이 되어 있는 작은 디테일 포인트를 좀 줘봤습니다. 블랙 컬러의 레더 부츠를 신어보았습니다. 좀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원단이 좋은 것 같아요. 등 쪽에 밴딩도 되어 있어서 잘 늘어나더라고요. 여러 체형을 가지신 분들도 편하게 매칭할 수 있지 않을까, 평소 스타일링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두 가지 스타일링 너무 잘 봤고요. 첫 번째 스타일링 같은 경우에는 원피스 안에 레더 팬츠를 매치하는 게 요즘 되게 유행하는 스타일링법 중 하나인데 저런 단조로운 원피스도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굉장히 인상 깊게 봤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링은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으면서 살짝 꾸민 듯한 느낌이 나서 좋은 룩이라고 생각을 하고 코트랑 원피스 디테일의 사선 라인을 맞춰서 매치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작은 디테일을 맞추는 점, 튀지 않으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보일 수 있는 제가 앞으로 보여드릴 두 코디가 더 괜찮지 않을까. <laughs> 자, 그럼 제가 하케쉬 원피스로 준비한 두 가지 스타일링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착장은 캐주얼한 느낌의 니트 볼레로 카디건을 매치를 했고요. 부츠 같은 경우에는 펑크한 느낌이 나는 그런 아이템을 믹스 매치해서 밸런스가 잘 맞을 수 있도록 꾸며봤고요. 평소 매일 입기보다는 조금 특별한 날 적당히 꾸민 그런 스타일로 준비를 해봤는데 <laughs> 제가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두 번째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편하게 입고 싶을 때는 저런 박시한 상의를 원피스 위에 활용하는 편인데 저렇게 입을 때 포인트는 버튼도 하나 두 개 정도 열어서 다리를 조금 보여주면 덩어리처럼 보이지 않고 키가 커 보이는 그런 착장이었습니다. 저라면 네 번째 스타일을 즐겨 입을 것 같은데 짱따님한테는 세 번째 스타일링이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았나.
부츠 같은 것도 너무 저한테 힙한 느낌이어서 이런 원피스에는 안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의외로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역시 에디터는 에디터구나.
무슨 맛인지 알겠다. 이제 입히고 나니까 너무 뿌듯하고 내가 대단한 일 해낸 것 같고 순위를 굳이 매겨보자면 제 첫 번째 착장이 1등, 제 두 번째 착장이 2등?
내가 열심히 한 보람에 있어서 2위라도 주지 않을까? 배가 터졌죠? 배불러서 지금. <laughs> 장난이고 너무 재밌게.
근데 전 진심이었어요.
아니, 저도 진심이에요.
<laughs> 그래도 준비해 온 옷을 이렇게 완벽하게 소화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끝인가요? 감사하고.
제가 이렇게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나 싶을 정도로 사실 떨렸고요. 저의 첫 촬영에 첫 번째 게스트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두 번째 편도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어떠셨나요?
새로운 스타일링 많이 하게 돼서 약간 좀 새로운 경험? 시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남자친구랑 기념일 때.
그럼 남자친구부터 사귀어야 되잖아요.
그렇죠.